안녕하세요. STX 주주 여러분. STX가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10,000원에서 지지를 받을 줄 알았는데 시장이 안 좋아서인지 10,000원도 깨지고 지금은 9,000원마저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49,500원에서 지금 10,000원까지 정말 말 그대로 80%가 하락했습니다. 80%. 아마 우리 주주분들 주식 계좌 보는 게 두려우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STX는 분할하기 전에 정확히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 달 전입니다. 다 파시라. 심지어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을 때 이 상한가는 세력들의 속임수이다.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여기입니다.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는데 팔아라. 제 영상을 보시고도 아마 대부분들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 말대로 거기가 고점이 되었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9월 13일 분할 상장 이후에 STX는 급락하고 그린로지스는 급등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 말대로 됐죠. 아마 아실 거예요. 그린로지스는 이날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STX는 마이너스 20%를 끝났어요. 전일 대비 마이너스 20%. 제 말대로 정확히 급락했고 급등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팔라고 했을 때 안 파신 분들 지금 계좌 마이너스 80%입니다. 마이너스 80%. 제가 여기에서 팔라고 말씀을 드린 건 제가 STX를 나쁘게 봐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솔직히 저는 STX 저점에 사서 다 팔았습니다. 다 팔고 나서 여러분들도 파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파시든 안 파시든 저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팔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하지만 지금 결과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 정말 어렵다. 내가 주식으로 과연 돈을 벌 수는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하지만 주식으로 분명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실제 사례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신청이 되기 때문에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입니다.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STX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자로 나온 신문 기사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나온 소식이죠. 자금 조달이 절실하다. 니켈 가격이 문제다. 자금을 마련하려고 유상증자에 나섰지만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조달 규모가 줄어들 수 있다. 왜냐하면 주가가 낮아지면 유상증자 발행 가액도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올해 상반기 자본 잠식률이 22.8%다. 50%를 초과할 경우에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수도 있다. 현재 흑자 전환도 실패했고 단기 차입금 상환 부담도 커졌다. 안 좋은 내용이 계속 나오네요. 유상증자를 통해서 투자금으로 사용한다. 특히 니켈 공급을 위해서 투자금을 쓸 건데 자금 조달이 쉽지가 않다. 예상대로 유상증자가 잘 될 것 같지가 않아요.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현재 발행 가액이 10,860원입니다. 현재 주가 9,000원이죠. 증자 받을 이유가 없죠. 유상증자가 실패하면 이로 인해서 주가는 한 번 더 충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유상증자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야 내년부터 인도네시아에서 니켈을 공급할 수가 있죠. 결국에는 유상증자가 잘 되어야 이 돈으로 니켈을 구입해서 실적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현재는 유상증자가 관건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에 주식 시장까지 안 좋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의 고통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우선은 유상증자가 잘 마무리되기를 바라고요. 이 투자금으로 내년 1월 달부터 인도네시아에서 리튬 공급이 시작이 되니까 당분간은 특별한 모멘텀이 없는 채 내년 1월 달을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좋은 내용이 나와서 주가가 반등이 되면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 매도를 하셔야 되겠죠. 악성 매물이 많습니다. 이 고점에서 많은 분들이 물려있기 때문에 올라오기만 해봐라. 나는 싹 다 팔고 다시는 안 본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는 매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목표가를 제가 이 영상에서 미리 공개해드리면 그 가격도 가기 전에 먼저 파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에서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고요. 원하시는 분들께만 STX 매도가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손실이 많으시니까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드리기 위해서 STX 목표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STX라고 알파벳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이름, 주소 이런 개인정보는 빼시고 STX 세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직 주식 경력이 짧아서 매도 타점 잘 못 잡혔다 하시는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STX에서 가급적 손실 없이 빠져나오시면 되세요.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손실. 특히 STX에서 아마 가장 큰 손실이 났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건데요. 나는 이 손실 꼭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